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요 부천역 역세권 아파트인데요. 부천역을 도보 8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에 성주산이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산조망을 끼고 있는 숲세권 아파트 현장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분양가가 시작부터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3억 중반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부천역 역세권의 전세대 아파트 등기인데요. 가격이 가장 매력적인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도 1층과 지하 주차장 편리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30평대 보여드리는데요. 테라스 세대도 있고요. 또 탑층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왕테라스 세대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3억 중반으로 시작하는 저렴한 신축 아파트 내부 영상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좌측의 신발장도 여유가 참 많습니다. 5칸 정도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기본적으로 해드렸습니다. 일괄소등 버튼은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 자, 3연동 슬라이드 중문 기본 옵션 사항으로 설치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들어오면은 바로 거실이 보이는 구조가 아니고요. 자, 복도를 한번 따라서 안쪽으로 쭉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거실 나오고요. 안쪽에 주방이 또 숨어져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스톤 강마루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난 자재로 시공을 해 주셨고요. 자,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자, 소파 자리가 굉장히 넓죠? 거의 5m가량 되는 소파 자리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기역자 구조로 이쪽을 또 소파로 다 빼셔가지고 이쪽에 TV 설치하셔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는데요. 지금 앞에 건물이 보고 있긴 하지만, 자, 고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저 멀리 산까지 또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주방 보도록 할 텐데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자, 디귿자 동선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2대 자리 별도로 빼주셨고요. 자, 주방 사이즈가 넓다 보니까 이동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으실 것 같고, 아일랜드 식탁 마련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한쪽에는 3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리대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우리 주부님들 요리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상부장, 하부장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자, 바로 옆에 첫 번째 방 보도록 할 텐데요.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이 방에 에어컨도 달려 있습니다. 자, 자녀방으로 쓰기에 적합하실 것 같은데, 자, 이 방에는 또 베란다가 있네요. 자, 수전이랑 전기시설 밑에 배수구까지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세탁실이 또 따로 있으니까 그 부분 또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 방은 세탁기를 이쪽에 두실 거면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쭉 들어가는 구조인데요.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별도 분리를 해 주셨고요. 안쪽에 샤워 수전부터 코너 선반, 이쪽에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 길게 또 빠져 있네요. 자, 다음으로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자, 개방감을 위해서 창문도 통창으로 시공해 주셨습니다. 자, 퀸사이즈 침대 무난하게 다 들어가고요. 자, 한쪽에는 수납장 하나 배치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파우더룸 공간이 또 따로 있는데요. 이쪽에 화장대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브 욕실 공간도 상당히 넓은데 안쪽에 LED 들어오는 거울 조명 때문에 또 따스한 욕실 분위기를 또 연출을 해 주셨습니다. 1인 샤워는 다 가능하실 만한 사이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쓰셔도 되고 이 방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침대는 이렇게 무난하게 다 들어가고요. 책상 이쪽에 배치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쪽 베란다가 더 큰데요. 통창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에 수전 전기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을 세탁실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부천역 역세권에 이제 오픈한 3룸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자, 이 타입도 있고 다른 타입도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타입도 있고 탑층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왕테라스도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나오셔서 여러 가지 타입을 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렴한 분양가 3억 중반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부천역 역세권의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오늘 영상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